뽀글뽀글 할 수 있겠어요?
네.
네, 그럼 머리도 자르고요.
네.
와, 화이팅!
하팅.
할 수 있나요?
네.
힘내서 할 수 있어요?
네.
네, 화이팅!
하팅.
와.
와.
알겠지?
한 번도 안 자르는 것 같다, 맞죠?
한 번, 두 번 어릴 때 자르고.
음.
그 대신 움직이면 안 돼.
왜?
움직이면 이모가 머리를 예쁘게 잘라줄 수가 없잖아.
삐뚤삐뚤해지잖아. 이쁜 머리가 삐뚤삐뚤.
어. 어? 너 화장실 안 가고 싶어? 화장실 갈까? 응. 어디가? 어디 가니 너? 짜! 짜! 됐나? 이야, 뽀글뽀글 잘 된 것 같은데? 응? <laughs> 어때? <laughs> 어? 이거 시원한 거 머리카락에 먹는 약, 물. 맞지? 뿌리고 있지, 뭐가. 보이지? 응? 지금은 이모 머리 감아주잖아.
약이 있어서 찰랑찰랑거리면 얼굴에 다 내려와.
그래, 그럼 얼굴이 따가우면 어떡해?
눈도 따갑고 하면.
어? 뭔데? 그거야? 그게 뭔데? 어? 그거 맞아? 아, 연우가 살려 했던 거 이거야? 아, 어. 아하. 어? 그거 맞아? 엄마가 들어줘야 해. 들 수 있어, 너? 무거워, 무거워. 우와. 이야. 들 수 있어, 너 할 수 있어. 우와. 어? 뭔데? 그 집에 있잖아.